Do you remember 21st night of September? Love was changing the mind, pretender.
옛 대통령의 별장 청남대에서 가을 날씨를 만끽하며 즐길 수 있는 야외 문화 공연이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가을이 다가오자 청남대를 찾는 사람들이 부쩍 많아진 가운데 한 폭의 수채화 같은 공연들이 펼쳐졌습니다. 9월 9일부터 매주 주말과 공휴일 청남대 어울림 마당에서는 청남대 문화예술 공연이 열리고 있습니다. 청남대를 찾은 나들이객들은 벨리댄스와 K-팝 등의 공연을 보며 여름 내 지쳤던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고 있습니다. 이번 주말인 9월 27일과 28일에는 청주시립합창단 단원의 특별 공연부터 K-팝과 빌보드 70, 태권무 시범이 마련돼 있습니다. 가을 정취를 한껏 느껴볼 수 있는 이번 문화예술 공연은 오는 11월 16일까지 청남대 어울림 마당에서 펼쳐집니다. 충청일보TV 서한솔입니다.